안녕하세요. 산골자연농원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여기 고추밭에 와봤더니 우와, 고추들이 엄청 많이 달렸네요. 요거는 당조고추, 당고추, 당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여 당조고추, 이름도 당고추이지요. 오, 당고추가 이렇게 뻘긋뻘긋해지가네요. 요 뻘긋뻘긋해지는 거 요거 먹어보면 단맛이 나요. 자연의 단맛이니까 당뇨 예방에도 도움이 되는 것이겠지요. 또 요 뒤에는 초록초록 초록이 고추, 요거는 미인고추랍니다. 요 고추를 먹으면 미남이 되는 것이지요. 당뇨 예방, 고혈압 예방에 도움이 되는 기능성 고추인데, 정말 아삭아삭하니 정말 맛있어요. 요 고추는 다들 다들 맛있다고 하지요. 진짜 그냥 고추를 된장에 찍어 먹어도 맛있지만서도 요거 잘게 썰어 샐러드에 넣어서 먹어도 오, good이에요, good. 요렇게 다양한 고추가 있는 우리 집 고추밭입니다. 요거는 가지고추, 보라색의 효능을 볼 수 있는 가지고추, 눈 건강에 아주 좋은 가지고추가 있고요. 저기 뒤에는 일반 고추, 칼탄패스명장, 일반 고춧가루를 만드는 고추이지요. 고추가 이렇게 붉게 익어가기 시작하네요. 이제 며칠 있으면 적게나마 붉은 고추를 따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다양한 고추가 있는 우리 고추밭입니다. 나의 관심사는 당조고추, 미인고추, 가지고추이지요. 기능성 고추로 우리 건강에 풋고추로 먹을 수 있는 것이지요. 고추가 처음엔 잘 자라는 것 같더니 어느 시점에서 그름이 부족한지 윗부분에는 꽃이 안 펴요. 꽃이 이렇게 어쩌다가 피잖아요. 영양 부족 때문이겠지요. 고추가 이렇게 꼬부라진 것도 나오고, 이 고추가 이렇게 꼬부라진 것은 영양 칼슘 부족이라고 하는데, 며칠 전에 영양을 보충할 수 있는 거름을 줘서 그런지 위에 꽃들이 오기 시작하네요. 고추 농사는 쉽지 않아요, 정말.
붉은 고추. 또 이렇게 더울 때 일을 해야 하는 단점이 있는 것이죠. 정말 한여름에 이렇게 고추를 따야 하는 것이니까 힘이 들지요. 이 붉은 고추, 고춧가루는 고추를 따서 세척을 해서 그렇게 해서 말려야지 고춧가루를 그냥 먹을 수 있는 것이죠. 예전에는 건고추를 닦았는데 그렇게 닦으면 또 잘 안 닦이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요즘은 고추 세척기가 있어서 거기에 여러 번 세척을 해서 말려주는 것이죠. 고추를 딸 때도 고추 꼭지는 두고 이렇게 고추 꼭지는 빼고 이렇게 따니까 나중에 고추 꼭지 딸 일도 없고 어쨌든 손쉽게 할 수 있는 작업을 하는 것이죠. 우와, 저 밑에 밭에도 고추가 엄청 많이 익었네요. 자연, 시간을 거슬릴 수가 없나 봐요. 아, 여기는 안 보이네. 이렇게 고추 고랑 밑에 쪽에 게 지금 익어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밑에 쪽에 고추가 많이 익어가고 있습니다. 와, 이 밑에도 많이 익어가는구나. 이렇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고추가. 오늘 저녁은 당고추, 미인고추, 가지고추로 맛있는 한 끼를 해결해 보야겠습니다. 고추는 매일매일 10개씩만 먹으면 비타민제가 필요 없겠지요. 요즘 일이 있어서 고추를 못 먹었는데 이제 또 다시 먹기 시작입니다. 오늘은 요 미인고추 3개, 당고추 2개, 가지고추 2개입니다. 요거를 이렇게 얇게 이렇게 점여주는 것이지요. 얇게 점여주고 가지고추도 얇게.
얇게 전해줘서 담고, 요 당고추는 빨갛게 익으니까 빨간 색깔 내기도 너무 좋아요. 이게 피망처럼 이렇게 즐길 수 있답니다. 이렇게 담아주고 미인고추 여기에 쿡소스를 뿌립니다. 쿡소스. 자, 이거는 안 매운 고추야. 이렇게 해서 샐러드로, 와, 만찬 만찬 샐러드로 한번 <laughs> 샐러드로 일단 한번 시식을 해보고요. Good.
우리도 시식해야지.
<laughs> 우리도 시식하세요.
아,
좋다. 소리 이렇게 맛있을까?
고추 샐러드야, 고추 샐러드.
통닭 너무 오래 먹는다.
맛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매일 10개를 먹으면 비타민, 기타 등등 아주 좋은 고추 샐러드용. 오늘은 이렇게 고추밭에 와서 고추들을 둘러보았습니다. 언제나 건강하게 화이팅입니다.